자동차 공장은 정말 더 놀라웠어요.
어,
사람이 얼마 없는 거예요. 다 기계로 하고.
로봇이 아닌가.
북한은 인구도 얼마 없는데 인해 전술이잖아요. 사람만 가지고 한단 말이에요.
기계는 안 보여.
그쵸. 기계 안 보이고 요만한 걸 건설하는데 사람만 개미처럼 막.
응.
근데 여기 오니까 그 큰 공장에 사람이 얼마 없어요. 그걸 보고 다시 한번 또 놀랐고, 우리 민족이 머리가 참 좋은 민족이구나. 제가 좀 한국 영화 보다가 들켜도 저는 말이 통하지 않는 저 러시아 영화나 중국 영화 보는 것보다 우리 한민족 영화를 보는 게 낫지 않냐. 그리고 상품을 팔아도 우리 민족이 더 잘 만들어 중국보다 더 좋은데 이게 더 좋지 않나라는 식으로 자꾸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런 말을 이제 했었던 적도 있어요.
하죠. 자기도 모르 이게 나간단 말이죠.
어, 단속 온 사람한테 그런 말을 해가지고 한번 그분이 이제 너무 여기식으로 말하면 쇼킹했던 거죠.
어.
근데 다행히도 나중에 친해졌어요, 그분하고.
아, 단속한 사람한테 그렇게 말하기 쉽지가 않죠.
음.
<laughs> 한민족, 한동포. 그래, 물론 티비 켜면은 우리는 한민족이라고 나오고, 예, 하니까 어찌 보면은 또 먹힐 수도 있겠네요.
음. 아니, 샴푸를 보면 중국 거 질도 안 좋은데 중국 걸 보려면 우리 거기에 번역이 없으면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모르잖아요.
음, 몰라요, 맞아.
근데 화장품 하나 써도 우리는 다 우리 걸로 돼 있으니까 이 편한 걸 왜 못 팔게 하고 왜 못 쓰게 하냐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맞는 말인데 그쪽에서는 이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어, 안 되지. 큰일 나지.
근데 나는 이, 왜 맞는 말을 하면 안 되지가 항상 머리에 있었던 거지. 그래서 그게 자기도 모르게 이제 한번 표출이 돼서 운이 좋았던 거죠.
음.
그분이 만약 다른 사람이었다면 잡아갔을지도 몰라요.
잡아갔죠. 음식 같은 것도 접해본 게 있나요?
음.
뭐 카레라던가 아니면 뭐 된장, 음, 고추장 막 이런 거.
그쵸. 오뚜기 카레. 어, 그쵸. 고추장. 그리고 그 김 정말 좋아했거든요. 우리 집에선.
조미김.
조미김 이렇게 딱딱 그 요만큼씩 조그만 거 여덟 장인가 아홉 장인가 포장돼 나오는 거 있어요.
맞아.
그거 너무 잘 먹고 우리 애도 이제 그거, 그것만 먹더라고요.
어.
그리고 어, 아, 진짜 맛있었어요.
안 먹을 수가 없지. 어, 맛있었어요. <laughs>
초코파이가 여기 오니까 기본적으로 막 그냥 흔한 건데 거기서는 이제 어,
맞아요. 그 하나원 국정원 때문에 어디 가도 그냥 계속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이걸 분명히 우리가 북한에서 왔다고 초코파이 좋아한다고 이게 줄 거야.
맞아요. 음.
어, 이거는 분명히 비정상이야. 사회 나왔는데 경로당에 가도 초코파이인데 어르신들이 안 드시더라고요.
어.
살찐다고. 아, 그걸 보면서 하, 정말 북한의 아이들은 그거 하나 먹고 싶어서 아, 정말 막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막 <laughs> 에휴, 아까 말씀하시기로는 뭐 일본도 가셨고 저기 외국도 나갔다 예, 갔다 오셨다고 했는데 한국 사회 어때요?
음. 맞아요. 음. 유럽은 아, 살만하죠.
음,
어, 예를 들면 사람을 존중하는 사회, 사람을 존중하려고 노력하고, 물론 어느 시스템이나 완벽한 시스템은 없어요.
음, 없죠. 음.
세상에서 뭐 제일 뭐 군사강국, 경제강국이라 하는 미국도 보면 총기 어, 사고도 많이 나고 완벽하진 않지만, 그쵸.
아, 그럼요. 마약범도 많고, 예.
어. 하지만 뭔가 제대로 된 목표를 향해서 가고 있, 있다는 것 자체가, 노선을 제대로 정하고 그 방향에서 노력하는 것 자체가 나는 제대로 됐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일단은 어, 사람을 중요시한다는 거. 예를 들면 그 우리 아파트에 전기 공사를 한번 한다 그러면 전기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나갈 거니까 조심, 이걸 주의해서 어, 다 제대로 이제 생활 패턴을 꾸리라.
맞아요. 맞아. 어,
그리고 수도를 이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절단을 하니까 이걸 다 알아서 하라는 것 자체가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거잖아요. 우리는 오히려 북에 살 때 전기가 오면 신기하고 명절에 전기 주면 어, 당의 배려라고 하고 막 이러잖아요.
진짜. 매주지? 감사해요, 하고.
감사해야 하는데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거고, 이제야 제대로 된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구나. 이 사회가, 내가 사는 이 사회가 제대로 방향 설정을 하고, 물론 이제 그 속에서 서로 싸우고 어, 정치인들 어, 뭐 이렇게 그것 제대로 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싶어요.
음, 그렇지.
하고 있고 또.
어, 맞아. 음,
그래서 음, 이 속에서 내가 누구한테 민폐가 되지 않고 내 몸 하나 건사를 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그 분리배출 하나도 제대로 하려고 노력을 해요.
음. 어, 음, 맞아요.
어, 하나 제대로 딱딱 씻혀서 다시 쓸 수 있게끔 딱 내가 다시 이 그릇에 밥을 먹는다 생각을 하고 씻혀서 분리배출을 하는 거예요.
오, 음.
그러니까 이런 자세 하나하나가 모여서 이 사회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 그렇죠.
어.
저도 항상 헹궈서 하다가 가끔 막 귀찮을 때가 있어요. 언니 헹구기 싫을 때.
음.
그랬다가, 아, 이러면 안 되겠다.
그렇죠.
어, 그 외국에 한번 나갔다 오면은 그 분리배출에 대한 생각이 확 달라지거든요.
음. 음.
외국은 잘 안 해요.
음.
갔다 와서 보면은 한국 사회에 참 좋은 부분이 많, 음, 많아요.
많아요. 음, 많아요.
음.
그리고 시스템이 좀 잘 돼 있는 부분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음.
한국에서 우리 그런 김장철 같대요. 김장 김치 이런 걸 보면서
어, 나는 한국에서 김장철이라고 김장을 막 담그는 집을 본 적이 없어요.
음,
다 포기로 일단은 계산을 하고, 우리 북에서는 이제 키로로 계산을 하잖아요.
맞아. 응.
그래서 저는 이제 한 번에 막 일 톤씩 김치를 했었거든요.
어, 북한에서 많이 했네요.
아, 왜냐면, 아, 이런 말도 하기가 그런데, 북한에 있을 때 애아빠가 군인이었어요.
아,
근데 군인 가족은 군인들한테 일 년에 두 번씩, 만약에 대대 장교다면 대대를 먹여야 돼요. 사단 장교다면 사단을 먹여야 돼요.
아,
그러니까 내가 김치를 많이 담글 수밖에 없고, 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람을 좋아해서 우리 집에 우리 식구는 세 명밖에 없는데 어느 끼에는 막 열, 열네 명까지 제가 기억에 밥을 먹었던 적이 있어요.
아,
되게 사람을 좋아해요. 애 아빠도 좋아했고 나도 좋아했고, 거기다가 동생이 있었는데 동생 친구들 오고 막.
아,
그래서 항상 뭔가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김치를 막 적게 하면 육백 킬로그램, 육백 킬로그램가 그 달구지 하나거든요.
아, 그렇죠.
소달구지 하나.
꽉 차지 그것도.
네, 그 정도로 했었고, 그것도 북한 배추가 질이 안 좋잖아요.
예. 맞아.
꺾어지지도 않아요. 영양을 제대로 못 먹어서 이렇게 만문하지가 않고 질겨요.
질겨, 배추.
그래서 중국에서 배추를 받거든요, 세관으로.
어, 노란 거.
그러면 그거는 씻기가 어려워요.
맞아.
잘못 다치면 툭툭 끊어져 나가.
어,
그래서 그거를 막 온 집안이 동원돼서 막 조심히 씻어서 김치 담그고. 근데 그게 어찌 보면 육체적으로는 조금 어렵긴 했지만 재밌었거든요. 어, 문화, 하나의 문화라서 김치를 해서 그 삼겹살을 썰어서 그 김치 소를 해서 김치 담그는 날.
재밌었. 응. 아, 갑자기 군침 돈다.
어, 나 지금 군침 삼키면서 말을 하고 있 그걸 막 먹던 기억이.
음,
그리고 우리 아파트 아랫집 윗집 우리 김치 담궜어요. 서로 맛보라고 하고 너무 그립고 재밌었는데 여기는 그 대신에 어, 혼자 살다 보니까 김치를 많이 담글 필요도 없잖아요.
음, 맛보러 주고. 그렇긴 하죠.
그런데 이제 구청이라든가 경찰서 이런 데서 김치를 담궈줘요.
음, 주죠. 맞아요.
너무 감사하게 잘 먹고 있죠.
음, 근데 맛도 있어요.
맛있어요.
어.
맞아요. 있어요.
북한에서는 김치를 어, 나눠준다? 솔직히 생활 여력이 간- 좀 풍족한 사람들은 윗집 아랫집 이렇게 주지만 웬만해서는 북한에서는 김치를 이렇게 포기로 박스로 주질 않거든요. 공짜로. 아, 이것 또한 감사하고 처음에는 그걸 너무 잘 먹었어요.
음.
저는 이제 이사 몇 번 가니까 끊겼거든요. <laughs> 그리고 이제는 끊을 때도 됐죠.
어,
오 년 뒤에 저 김치 안 주세요 했더니 가영 씨 이제는 오 년이 지났잖아. 근데 아니 근데 김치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laughs> 저는 먹고 싶은 거라고. 제가 아까 왜 김치 얘기했냐면 한국에서는 항상 밑반찬도 보면 김치가 나오잖아요.
음,
어느 집에 가도 어느 식당에 가도 김, 김치가 나온단 말이죠.
그쵸. 음, 맞아요.
근데 북한은 그런 흔한 김치도 항상 못 먹어서 힘들게 살았던 북한 주민들 생각하니까 여긴 정말 풍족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까 북한에 있을 때 삼겹살을 드셨다고 했는데 드셨죠, 삼겹살?
음, 음. 그럼요. 저희는 이제 고기를 사면 앞다리, 아니, 그런 말을 안 썼던 것 같아요, 저는.
음. 삼생이라고 안 했나요? 그럼 뭐, 예.
그냥 고기 항상 식구가 많으니까 다리 하나, 갈비 하나, 이런 식으로 사다가 그냥 이제 삼겹으로 이제 그 비계 살 이렇게 층으로 되어 있는 게 맛있다는 인식은 있어요.
예. 음.
그러니까 그런 걸 찾아서 이제 잘라서 먹는 거지 삼겹살이란 표현은 저는 개인적으로 안 했어요.
네.
음,
음, 아, 저도 북한에 있을 때 삼겹, 그러니까 북한의 삼겹살 부위가 적잖아요.
음,
근데 우리 한국엔 삼겹살 부위가 굉장히 많은데 북한은 삼겹살 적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걸 극소량으로 파는 경우가 있어요. 그 거기 파는 사람들은 맛있는 부위라고.
음.
먹었다니까 어떤 사람들은 북한에서 뭐 삼겹살 먹냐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분명히 삼겹살이라고 말도 하고 먹었는데 왜 이걸 인정을 못 해주지? 했는데 언니가 이제 삼겹살 얘기 나오길래 아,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있네.
어, 이것도 다른 거지.
어, 다른 거지. 예.
음, 맞아요.
북한에서도 대학교 다녔고 한국에 와서도 대학교 공부를 하는데 한국에서 대학교는 어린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를 했어야 됐고 어려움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아, 어려움은 크게 없었어요. 단지 어려움이라면 그 친구들이 나를 좀 어려워해서 이제 처음에 어떻게 불러야 될지도 모르고 그래서 십사 년 차이가 나는데 동기들이 십삼 년, 십사 년이더라고요.
음, 음. 나이 차이가 한 얼마 정도? 네,
북한에서는 십 년 이상이면 이모거든요.
맞아. 무조건 <laughs> 무조건 이모하고 들어가지.
이 호칭이 달라지잖아요. 음, 근데 그 친구들이 처음에는 내가 이제 뚝 들어앉았는데 교수인 줄 알았대요.
아,
그러니까 제가 나이에 비해서 스타일이 좀 이렇게 막 영하지 않아요.
응,
좀 목소리 톤도 내가 이렇게 하이톤이 아니고 이렇게 모든 행동 거지가 좀 이렇게 생기발랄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교수님이 뭐, 어, 새로 뭐 와서 인사를 하는 교수님인가 생각을 했대요. 근데 알고 보니까 자기랑 같은 학생인 거지. 그러니까 처음에 어떻게 할지를 몰라서 이러다가 음, 또 술자리가 사람을 많이 풀어주잖아요.
맞아.
술자리 가서 이제 편하게 하라고 했더니 그다음부터 언니 누나가 돼서 거기에 조금 불편했었고 나머지는 되게 좋았어요.
어, 음,
근데 레포트 문화가 있더라. 문화인가? 여기 시스템이죠. 학교가 레포트를 제출하는데 저는 레포트가 뭔지 뭐 우리는 다 이제 어, 주관식 시험이었잖아요.
음, 네.
근데 여기는 객관식이고 레포트를 제출해요. 그래서 레포트가 솔직히 뭔지 하나도 몰라서 그 친구들한테 많이 물어보고 도움도 받고, 음, 그리고 컴퓨터가 익숙하지 않잖아요.
아, 그렇죠.
저는 기껏 북한에서 컴퓨터를 해봤자 게임 몇 개, 그리고 이제 타이핑 순서 자체가 여기는 그느두루 순서가 다르니까 그것부터 다시 하는 게 조금 품이 좀 들었던 것 같고 많이 도움을 받았죠.
응, 응, 음.
고마운 친구들이죠. 음.
북한에 없는 그런 게 많잖아요. 또 그리고 감옥 같은 경우도 선택을 누를 수가 있고 많이 다름에 대해서 좀 놀라운 부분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아, 제일 놀라웠던 거는 그거죠. 과목을 선택할 수 있다.
음,
그래서 참 어찌 보면 자유로운 것 같지만 어렵기도 했어요.
음, 그렇죠.
시키는 걸 이거 들어 하면 선택은 없지만 편하거든요.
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두 개를 다 잡을 수는 없는 거죠. 어, 내가 노력을 해야 뭔가 잡을 수 있으니까 어, 그래. 자유로우면서 편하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그 자유 속에 책임감이 따르니까.
음,
그래서 아, 이게, 이게 맞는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처음엔 솔직히 조금 어려웠어요.
음,
그 과목 이름만 듣고 어떤 과목인지를 잘 모르니까 그것도 사회를 조금 접하고 공부를 했어야 되는데 오자마자 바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 제목 안에 다 뭔가 안겨 안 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 고를 때 교수님들 도움도 많이 받았고 친구들한테도 많이 물어보고 살짝 어려웠는데 한 학기 지나니까 괜찮아지더라고요.
괜찮았어요.
음.
과목 선택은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어, 한 번 하고 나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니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대학교 공부를 하시면서 뭐 누나, 언니 이렇게 네 공부 지금도 연락하고 지내겠네요.
음. 아, 지금은 여자 친구들 몇 명, 한두 명 정도 연락을 하고 그것도 설날, 중요한 날, 나머지는 거의 없어요.
음, 설날 네.
어, 나이 차이가 많으니까 아무래도.
아, 그 대학교 공부하면서 북한이랑 확실히 차이가 많죠.
많죠. 많아요.
네.
특히 음악 공부 같은 경우에는 어, 청음 시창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음, 음.
청음을 하는데 제가 청음을 좀 잘해요.
네.
그래서 이제 학교 정기간 청음을 이제 백 점을 맞았거든요.
오.
근데 친구들이 어려워하는 게 청음을 잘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그 모든 거를 우리는 악보를 보고 이렇게 그 공연도 하고 새로운 노래를 주면 악보부터 줘서 이제 기초가 단단히 돼 있는데 여기 친구들은 너무 핸드폰, 인터넷 이런 게 발전돼 있다 보니까 악보를 보고 우리처럼 아무 악기 없는 상황에서 이- 이걸 몸에 익혀야 되는데 듣고 익혀요.
음. 네. 어. 어떻게?
그 예를 들면 노래다 하면 이거를 먼저 피아노를 교수님이 쳐주면 그거를 녹음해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들으면서 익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문화가 북한에는 없고 악보를 던져주면 학생들이 그걸 받아서 피아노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음정을 잡아야 돼.
아, 악보로. 응. 자기가, 응.
그러니까 이게 어 좀 뭐라 할까요? 옛날 방식 같지만 음악 기초를 다지는 데서는 더 좋았던 거예요.
더 좋은 거죠.
근데 남한은 핸드폰을 가지고 다 수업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교수님이 처음 딱 쳐주 이제 악보를 주면서 이걸 한번 이제 피아노로 건반으로 쳐주거든요.
어. 쳐주네. 어.
그러면 그거를 녹음을 바로 하더라고요. 그리고 악보 볼 생각을 안 하고 그걸 귀로 익혀요.
어.
그러니까 악보 보는 데서 되게 서툴러요.
아.
어.
아.
그리고 청음을 듣는데 그 이론적인데 포커스를 많이 맞추지 않고 실기에 많이 맞추더라고요. 근데 북한은 이론에 많이 집중을 하거든요.
음. 그러면 혹시 이론에만 집중하는 것보다 실기에만 집중해서 좋은 거 아닐까요?
아니요. 제가 볼 때는 두 개를 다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한 건데 북한은 이론 쪽에 많이 집중을 하고 한국은 이제 어, 실기에 많이 집중을 해서 요거를 탁 섞었다가 좀 제대로 밸런스를 맞추면 좋지 않을까라는 아쉬운 감이 좀 있었어요.
같이 하면 좋겠다. 응. 아, 좋겠다.
어, 그래서 화성학 쪽 같은 것, 화성학이 사실은 들어가 본 수학이거든요.
오. 네네. 네.
음을 가지고 계산을 하는 건데 이게 아, 제가 옛날에 배웠던 거지만 다시 살리고 보니까 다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살짝 화성학이나 이런 이런 쪽으로 친구들이 조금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어서 좀 아쉽지 않나, 어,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음. 아쉽지 않나. 아. 언니가 교수님 해도 굉장히 적합할 것 같아요. 응. 그 이미지가 어울리고, 어, 그리고 예술을 또 좋아하시고, 또 그렇게 강의를 그쪽으로 뛰어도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럴까요?
지금 자, 지금 하신 그런 이론은 솔직히 무시하면 안 되는 부분이잖아요.
참고해 볼게요. 그렇죠.
예, 이론에다가 또 오늘도 여기 와서 실기를 중점으로 하는 한국 교육을 받았어요. 그럼 그걸 같이 중복해가지고 뭔가 하면은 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참고해 보겠습니다. <laughs> 아, 앉아서 그냥 선진국이라고 다 무턱대고 이제 어, 뭔가 우리보다 더 잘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환상도 이거는 그렇게 적합한 생각이 아니구나도 들었고.
<laughs> 네. 음.